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해외 골프 여행 넘버원 일성골프 쇼호스트 김지희입니다. 오늘도 저희가 굉장히 핫한 소식을 들고 왔는데요. 그 전에 카카오톡으로 해외 골프 투어 전문 일성 여행사 친구 추가하시면요. 이런 좋은 소식들을 누구보다 빠르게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 꼭 카카오톡 친구 추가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더도 말고요. 저희가 굉장히 핫한 상품이자 가성비를 넘어 정말 와, 말도 안 되는 황당한 가격까지 저희가 갖고 온 바로 해남도의 골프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가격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항공료 포함 저희가 이십구만 구천 원이고요. 저희들끼리는 아, 요거는 정말 대출을 받아서라도 무조건 떠나야 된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정말 좋은 가격에서 현지에서 저희가 인도를 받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해남도 우리 티웨이 전세기를 타고요. 동방목가 상품이 이십구만 구천 원짜리 상품을 저희가 소개해드렸었어요. 말 그대로 대박이 났습니다. 연일 매진 행진이 되고 있고요. 아직까지도 문의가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그 현지 여행사에서 바로 저희에게 어떤 걸 줬느냐? 동일한 조건에 무려 여러분들 라운징 하실 수 있는 씨씨를 저희가 해남도 럭셔리 상품에만 들어가고 있었던 미션힐 씨씨로 교체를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금액은 동일하고요. 말 그대로 여러분들은 오늘 시내에서 특급 호텔에 숙박을 하시면서 해남도로 떠나보실 건데 우리 세계 백 대 씨씨로 꼽히는 바로 그 럭셔리 골프 씨씨, 바로 미션힐에서 라운딩을 하시게 되는 상품입니다. 아무래도 문의가 벌써부터 빗발치고 있는 소리가 막 들리는데요. 자, 가성비를 뛰어넘은 파격적인 조건이니만큼 정말 여러분들 호텔 역시 좋습니다. 웬만한 패키지 여행에서 특급으로 들어가고 있는 보아 해경 호텔에서 숙박을 하기 때문에 야외 수영장, 여러분들 뭐 헬스장 뿐만 아니라 호텔에서 드시게 될 조식까지도 프리미엄으로 즐기실 수가 있고요. 오늘 아마 여러분들이 어, 마션을 미션을 많이 들어봤을 텐데 하실 거예요. 맞습니다. 저희가 십팔 홀 코스가 총 열 개가 있기 때문에 총 백팔십 홀 규모의 무려 기네스북에 우리 가장 최대 규모의 씨씨로 일 위에 올라와 있는 바로 그 씨씨 맞습니다. 뭐 피지에이 대회가 여러 번 열릴 정도로요. 현재까지도 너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씨씨고요. 더 유명한 건요. 무려 타이거 우즈와 또 우리 맥길로이의 이 대결이 펼쳐진 바로 그 씨씨에서 라운딩을 해볼 수 있는 기회까지 있으니까 오늘 상품은 놓치시면 정말 정말 아쉬우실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 더 말씀드리면 저희가 겨울에 이 동일한 상품이 백만 원 중후반대예요. 그러니까 백만 원, 백오십만 원 그 이상의 가격인데 오늘은 여러분들 동일 상품이 이십구만 구천 원이니까 얼마나 좋은 가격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사실 말하지 않아도 이미 너무나 유명한 씨씨이자 호텔이기 때문에 먼저 영상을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영상 보시면서 정말 이 럭셔리 씨씨가 이 특급 호텔이 이 금액대가 맞는지 한번 확인하고 오시면 저희가 금액과 함께 자세한 포함사항, 불포함사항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보고 오셨죠? 일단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것처럼 그린과 정말 페어웨이 관리가 너무 잘 돼 있는 저희 미션힐 씨씨에서 우리 라운딩 하실 텐데요. 저희는 바로 남쪽에 있는 십 번 코스에서 라운딩을 할 예정입니다. 근데 만약에 가장 유명한 일 번 코스라든지 혹은 저희가 워낙에 지금 열 개의 코스가 있으니까 다른 코스에서도 한번 라운딩을 즐겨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면 저희 추가 비용 내시면 옮겨서도 활용 가능하시니까 그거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여러분들 떠나는 날짜는 지금 오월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요 금액대로 떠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티웨이로부터요 전세기 특가를 지원받았기 때문에 요 말도 안 되는 금액대가 나오는 건데, 일단 여러분들 수요일에 출발하시면 삼 박 오 일 일정, 토요일에 출발하시면 사 박 육 일 일정입니다. 그렇다면 수요일은 세 번 라운딩 가능하시고 토요일은 네 번 라운딩이 가능하시겠죠. 거기에 이제 불포함 사항은요, 저희가 카트비, 캐디피 이렇게 있을 거고요. 거기에다가 캐디 팁과 중식 그리고 미팅 샌딩비가 불포함 사항입니다. 포함 사항은 뭐 여러분 그린피 있을 거고요. 우리 왕복 항공료 있을 거고요. 호텔 조식 그리고 석식은 포함되어 있고요. 말 그대로 또 요 숙박까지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요. 와, 정말 다른 우리 또 패키지 골프 일정과 동일한 조건인데 금액대나 아마 이 포함되어 있는 상품의 퀄리티 자체가 굉장히 다르다고 느끼실 것 같아요. 그래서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저희가 원래 어느 골프 뭐 상품을 떠나시든 우리 캐-, 카트비와 캐디피는 따로 별도로 지급하는 거 아시죠? 근데 이 상품은 워낙에 특가로 나왔기 때문에 그걸 저희가 선 입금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트비와 캐디피는 일 일에 오십 불, 우리 한화로 치면 육만 구천 원이고요. 우리 수요일에 출발하시는 분들은 세 번 라운딩 하시니까 우리 백오십 불, 토요일에 출발하시는 분들은 네 번 라운딩 하시니까 우리 이백 불을 미리 선 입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캐디 팁 같은 경우에도요, 부담이 없어요. 중국이니까요. 오십 위안, 뭐 한국 돈으로 일만 원 조금이 안 되죠. 그거와 함께 중식만 사 드시면 나머지는 뭐 깔끔하게 저희가 해결해 드리고 있으니까 진짜 우리 호텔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실외 수영장이 있고요. 실내에도 저희 또 헬스장도 있고요. 거기에다 호텔 아래에는 편의점도 있죠. 근처에 마트가 있죠. 또 호텔 내부에도 식당과 함께 카페까지 있기 때문에 뭐 커피면 커피, 다양한 음식이면 음식, 뭐 잠자리 정말 편안하게 즐기시면 되시고요. 그 이동 거리 역시 가깝습니다. 아무래도 공항에서 또 호텔 거리, 호텔에서 또 라운딩 할 수 있는 씨씨의 거리가 멀면 굉장히 필요하시죠. 전부 다 삼십 분 내외. 너무 가깝죠? 그렇기 때문에 부담 없이 중국 가깝잖아요. 가볍게 떠나셔서 저렴한 가격에 라운딩도 즐기시고 특급 호텔에서 숙박도 즐기시고 식사도 즐기시고 놀다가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액대가 너무 좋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서는 조금 서둘러서 문의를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기존에 동일하게 나와 있던 상품 역시도 저희가 연일 매진을 하면서 계속 계속 문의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빠르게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 가지 더 주의사항을 말씀드리면 티웨이 전세기 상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장박이나 연장 체류는 불가하다는 점, 또 저희가 지방 출발은 불가하다는 점, 거기에다가 사 인 이상부터 가능한데 약간 이 인 팀 문의 주시면 저희가 또 다른 팀과 조인을 해서 이렇게 또 합쳐볼 수 있는 그런 것도 있으니까 일단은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정말 말도 안 되는 파격 특가, 겨울에 이 상품을 떠나신다라고 하시면 열 배, 스무 배 그 이상을 주셔야 되는 바로 그 상품을 저희가 정말 좋은 가격에 갖고 왔으니까요. 일성 믿고 많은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번에 더 좋은 상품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